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수성구 지산동 지산역 인근에 있는 원룸이고요. 건물 이름은 벤틀리스 300에 43으로 나와 있는 굉장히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운 원룸입니다. 현관부터 보실게요. 현관에 들어서시면요, 왼쪽에 신발장 보이시고요. 이렇게 현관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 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의 복도 같은 공간을 지나서 끝에 저 생활 공간이 나오는데요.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여기 현관 앞에 있는 문은 여기 세탁실은 아니고 빨래 건조대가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는 이쪽 싱크대에 있는 드럼 세탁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인덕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싱크대와 냉장고 있고요. 싱크대 앞쪽으로는 화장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여기 선반까지 있고요. 그리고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쪽에 창이 이중 샤시로 나 있으며 이쪽에 여기 가림막까지, 차양막까지 있네요. 이쪽에서 본 원룸 구조입니다. 에어컨 그리고 TV 선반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굉장히 인테리어가 뭐 이렇게 고급스러운 자재로 사용된 원룸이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